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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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벌써 오늘 나가네요. 이?
네네.
오늘 벌써 나가. 어, 신부 어때요? 지금 저 신랑 오늘 나간다 기분이 어떠세요?
À, hôm nay chồng bay em cảm thấy thế nào?
À, hơi buồn ạ.
아, 좀 슬펐어요.
아, 그래요? 울었어?
Có khóc không?
À, không khóc được ạ.
안 울었어요.
운 사람도 있어요. 운 사람도. 운 사람도 진짜 있거든요. 근데 우리 그 우리 박영진 님이 우리 회사를 선택해 오셨잖아요.
네네.
이제 부산 쪽에서 오셨는데, 이제 대구 쪽에서 왔는데 부산으로 해서 오셨잖아요.
네네.
예, 이제 오셨는데 이렇게 처음에 이제 우리 회사를 선택에 대한 계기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어, 그, 카페, 네이버 카페 검색하고요.
예. 아, 네이버에서 카페 검색하셨습니까?
네. 네, 예, 예.
예, 왜냐면 이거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이제 회원님들한테 물어보면서 다음에 광고를 하더라도 참고하려고 그러는 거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고, 얘도 이제 다른 회사도 비교를 해봤을 텐데 분명히 카페 같은 데 보시게 되면은 한 회사만 본 게 아니거든요.
국제결혼. 예. 네네. 맞지.
그죠?
예.
여러 회사하고 이제 봤었을 때에 어떤 분명한 차이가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회사를 선택했었을 때는.
아, 좀, 예, 좀, 네네네.
그죠? 몇 개 놓고 딱 이렇게 보거든. 그죠? 예.
뭐, 그 회원들 사진도 많이 올라오고, 네.
예. 네.
또, 신부들도 좀 괜찮은 것 같고, 예.
네. 예. 예.
그래서 좀 이쪽으로 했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네.
어, 이렇게 이제, 이제 상담을 이제 했, 했지 않습니까? 한국에 있는 우리 그, 저, 이제 박 사장님하고 해, 하셨죠?
예, 예, 예.
했는데 이제 거기서 상담했을 때 내용하고 실제로 이제 이렇게, 어, 이렇게 진행 과정에서 아, 이 부분을 상담했을 때 내용하고 틀리다. 나는 그렇게 상담 받지 않았는데 이런 거 혹시 있으신가요?
딱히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가장 불편했던 게 뭐예요? 여기 오셔가지고.
불편한 거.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런 느낌이, 예.
예, 다, 다 괜찮았어요.
아, 괜찮았어요?
예.
어, 예를 들어서 뭐, 뭐, 우리 직원들이 좀 불친절했다든가, 누가 뭐,
아니, 아니요. 지금 불친절한 건 없었어요. 다, 예, 다 친절하셨어요.
예, 다른 건 없었어요? 예, 맞선 볼 때라든가 좀 아쉬운 것 같은 것은 혹시 없으세요?
맞, 맞선 땐, 음, 연령대가 좀 다들 어린 여성분들이 많이 나와서, 예, 그게 좀,
예. 네. 맞아요. 우리 그, 우리 그 박영진 님이 이, 이제, 그것도 이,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고, 예, 그리고 이제 인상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아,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어, 젊은 사람 맞춰주려고 그렇게 하고 그런 상황에서 그랬던 거예요.
아,
사실은 지금 신부하고 스물두 살 차이 나죠.
네네,
어, 그래서 내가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뭐라고 했었느냐면은 스물두 살 차이 나면 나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 말씀하셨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스무 살 정도는 어, 스무 살 안쪽으로 이렇게 만나십시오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뭐 좋아하게 되면 스물두 살짜리도 괜찮습니다. 그 정도 무난합니다라고 말씀드렸죠.
네네. 좀, 예.
그때 이제 지금 삼 일 정도 같이 이제 지내보셨잖아요. 삼 박 사 일을 지낸 것 같죠?
네. 예, 예, 예.
예, 그런데 어떤 것 같아요? 같이 지내보니까 신부는 어떤 것 같아요?
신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그래요?
네.
너무 착하고
너무, 예, 너무 착하고,
아, 웃는 게 이쁘죠?
땡글땡글 웃고.
예.
예, 웃음도 많고, 또 막, 보니까 쇼핑할 때도 뭐 막 쓰려고 그런 게 없더라고요.
예. 예. 네. 아, 오늘 쇼핑, 쇼, 쇼핑 하셨죠?
예, 예, 예.
예.
막 아끼려 하고, 예, 예.
아, 백화점이?
뭐 사지 마라 하고,
아, 벌써 그런 것들 보면은 신부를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백화점에 가면은 그냥, 그냥 물고기가 저, 물만, 물 만난 것처럼 그냥 막 돈 쓰라는 사람이 있거든.
예, 예. 네네.
예? 근데 신부가 뭘 안 살라고 하고 신랑 입장에서 이렇게 했더니 뭐냐, 신랑 오늘 돈 많이 갖고 왔는데 돈 지금 많이 갖고 와갖고 지금 돈 갖고 가지고 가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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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돈, 돈,
Ờ, hôm nay hôm nay chồng ờ, mang tiền đi ở mua đồ cho em không mua nhiều đồ ở siêu thị à?
<laughs> 이야기해줘.
Không gì ạ, em chẳng
어.
Không, sao không mua?
muốn mua gì ạ.
À, 자기 안 사고 싶으세요.
아, 자기는 그런 것에 관계없고
네.
말아.
신랑이 좋아서 지금도 신랑 그렇게 좋아요?
Ờ, em có thích chồng không?
Có ạ.
좋아해요.
예, 신랑이 이제 오늘 한국에 가게 되면은 지금 카톡 연결하셨죠?
예, 주고받고 하고 있어.
예, 카톡 연결하면은 꼭 신랑이 이렇게 이렇게 말하자면은 문자를 먼저 안 하더라도 먼저 하셔야 됩니다.
Ờ, chồng mà không nhắn tin trước cho em, em phải nhắn tin trước cho chồng nhá. Tại vì vợ chồng không có khoảng cách ai là trước ai là sau đâu nhá.
그리고 혹시 생활하다가 돈이 필요하고 그러면은 신랑한테 직접 이야기하지 말고 우리한테 이야기하세요. 그러면은 진짜 이거 돈이 필요한 돈이구나. 그러면은 우리 신랑이, 신랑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도와줄 거니까요.
Ờ, nếu mà giữa chừng mà em cần tiền bạc và chuyện gì đó hoặc là em cần cái gì thì em phải nói với chị, chị sẽ có trách nhiệm nói chuyện với công ty và công ty sẽ có trách nhiệm đòi hỏi hoặc là nói chuyện với chồng em nhá, chứ không được trực tiếp nói chuyện sang với chồng sẽ dẫn đến sự hiểu lầm nhá.
Vâng.
이제 결혼하다 보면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은요, 진짜 신부가 돈이 필요 없는데 억지로 만들라고 돈을 주라는 사람이 있고,
네.
아, 네.
진짜 돈이 필요한 신부가 있어요.
네.
근데 진짜 돈이 필요하다고 한다면 신랑이 지금 도와준다고요.
도와줘야지. 도와,
다 이야기하면 인간적으로 말하면 안 도와줄 사람 없어.
예,
근데 이건 뭐 필요하지도 않은데 만들어갖고 그냥 뭐 얼굴 뭐 이상하니 뭐 고친다든가 이러면 곤란해 문제. 그리고 절대 성형하면 안 됩니다, 신부.
예, 예.
Ờ, mặt em em không được phẫu thuật thẩm mỹ, không được
그런 사람도 있어.
아,
xin tiền để phẫu thuật thẩm mỹ nhá, vốn em rất là xinh rồi.
<laughs>
성형 안 해도 예, 충분히 예쁜데.
어, 지금, 지금이 좋은 거예요,
Đấy, chồng em
어,
지금.
bảo là không cần phẫu thuật, không cần làm gì, em rất xinh.
근데 이제 결혼하고서 성형한 사람도 있어.
네.
아,
이제 그래서 하는 소리고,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두 분한테 꼭 부탁드린 건 뭐냐면은, 절대 문자가 오면은 문자를 보고 문자를 안 해본다든가, 이거 치명적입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또 문자를 이렇게 화상을 했는데 미천애가 못 받았어요.
아, 예,
이제 신부가 못 받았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신부가 못 받았으면은 다음에 전화하면 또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안 받아버려.
예, 예.
너도 안 받았지 않냐 하면서 오기 부리는 것이죠.
아,
그런 경우는 절대 없어야 합니다. 신랑 영지, 저, 우리 영지 씨도 마찬가지고 신부도 마찬가지예요.
네네, 네네.
꼭 거기장 그 부분은 꼭 주입을 시키도록 해.
네, 네.
이야기해줘.
이야기해 줘, 신부한테.
음. 문자.
영상, 영상 이런 거.
네, 잠깐만요.
문자 이런 거.
네네.
음.
Ờ, ờ, chị bảo này, nhắn tin, chồng nhắn tin thì phải trả lời lại chồng, chồng gọi điện thì phải nghe máy điện thoại của chồng chứ không được là ờ, không cố tình nghe máy hoặc là như thế nào đâu em nhé.
Vâng.
Vừa bác đang nói cái gì chị đang tập trung nhắn tin với chị kia.
지금 영지 씨는 어머님하고 동갑이죠? 나이가? 그런 것 같은데?
아니?
어머니가 마흔두 살이요, 두 살이요.
아, 동갑 맞아.
Ờ, mẹ em sinh năm bao nhiêu?
예?
Mẹ em sinh năm tám mươi
맞아요.
동갑 맞아요.
ạ.
tám mươi,
동갑 맞아요.
어.
맞아요. 같은 띠예요.
맞아요.
아,
어, 같은
음.
동갑, 동갑.
동갑.
예, 같은, 같은, 나이가 같아.
<laughs>
맞아요.
이, 예, 같은 나이가, 아, 저 현부가 지금 요 집이가, 집이, 알로 우리 시장 보러 가는데,
동점. 안르예요, 안르.
아,
맞선 보러 가는데 오른쪽에 조금 있는데 거기 있잖아요.
가까워요.
아, 아, 예.
네, 골목 들어가면.
예. 그래도 이제 여기서 베트남에서도 하이퐁 같은 경우는 엄마하고 비슷하다든가, 엄마보다 나이가 많다든가, 그럼 결정을 안 하거든요.
아,
근데 왜 통했을까요?
신랑이 신부 마음에 들어서 그래.
신랑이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시, 신부가 봤을 때 신랑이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통했던 거예요. 진짜 우리 고시한테 물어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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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랑이 엄마보다 나이가 많아서 싫습니다 하는 경우 많습니다.
저 물어볼까요?
음,
예.
<laughs> À, sao à, chồng em ấy cũng bốn mươi hai tuổi đấy, là bằng tuổi với mẹ, làm sao lại đồng ý anh ấy?
<laughs> 물어봐봐.
Tại vì em thích anh ấy, anh ấy hiền ạ.
아, 신랑은 좀 착한 사람 같아서 그래서 마음에 들었대요. 방금 물어봤어요. 엄마랑 나이 동갑인데 왜 선택했냐고.
아,
예. 우리 그 영지 씨가 맞선 보고 딱 났는데 마담이 뭐라겠냐 돌아갖고 웃으라고 꺼이 꺼이 웃으라고.
그걸, 네, 맞아요.
많이 웃으라.
아, 많이 지금 많이 변한 것 같아. 웃으라고 그랬어.
네, 그때,
조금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도 그랬지만 그 사람들이 봤을 때도 아, 웃기만 하면 최고 좋은데 왜 안 웃을까라는 생각을 했겠죠.
그때, 아,
예.
얘기 계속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의식적으로라도 웃어야 돼.
네, 네.
거기 이 신부 같은 경우 봐보세요. 가만히 있다가도 말만 시키면 딱 웃음이 나와.
항상 웃어고, 네.
자연스럽게. 예.
웃음 <laughs> 신부랑 너무 차이가 나니까, 어, 네,
아, 그래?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변해야 됩니다.
Nhìn em lúc nào cũng cười.
노력, 노력하겠습니다.
예.
네. 그것만 연습하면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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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할게요.
그것만 연습하면은 신랑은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봤었을 때. 근데 그 보면은요, 나이도 많지도 않고 한국에서도 얼마든지 결혼할 수 있는 그런 그 연령대였단 말이에요.
네,
코로나 이렇게 전이었으니까. 그런데 왜 한국에서는 결혼 안 하시고 여기까지 오셨어요?
좀 어쩌다 보니까 홍기를 놓친 것 같아요.
예.
이게 서른, 삼십 대 때는 일, 일만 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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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일어나라고 정신없이 일하다 보니까 시간 가버렸네. 그래.
연애도 잘 안 되고, 이제 이러니까.
직업상 또 이렇게 직업상 여자들이 없으면 그 공장 회사 내가 여자들이 없으면 아무래도 접촉할 기회가 많이 없어요.
예, 예, 예. 네, 네, 네.
그럴 수 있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
맞아요.
예.
이렇게 저, 저, 그, 두 분은 뭐 틀림없이 뭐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난하게.
무난하게 우리가 봐서 계속 지켜보고 있어요.
네.
예, 두 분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것 또 이렇게, 어, 밥 먹고, 어, 이렇게 같이 이제 그 숙소로 갈 때에 뒷모습도 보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 어저께 그제죠? 그제 신부집 가갖고 음식 먹고는 좀 뭐가 안 좋았어요?
저는 괜찮았는데.
이 영희 씨도 좀 안 좋았나? 맞아요?
아니요, 저는 크게 안.
신부만 그랬을까? 지금 어때요?
예.
둘 다 조금씩 약간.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어.
음,
Bây giờ em còn bị đau bụng đi ngoài không?
Không, đỡ cũng đỡ rồi.
Đỡ rồi, vẫn bị một chút ạ? À, 많이 좋아졌어요.
응,
아, 지금 괜찮아요?
예, 약 두 개 먹었거든요, 저는.
응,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신부가 또 예쁘잖아요.
네.
그러면은 한국에 가, 이제 같이 돌아다니면은 이렇게 그, 어, 나도 좀 소-, 저, 이렇게 결혼했으면 좋겠다, 소개시켜달라 이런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아,
예쁜 사람하고 결혼하면 그런 게 생겨요.
있을 것 같아요. 예, 있을 것 같아요.
있습니다. 지금 이 신부 같은 경우는 항상 똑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또.
예.
이 말 나올 것 같아요.
베트남에서도 예쁜 얼굴이다고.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우리 소개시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이거 소개시켜주면 뭐, 뭐 보상 있다던데.
응.
뭐.
<laughs>
맞아. 백만 원씩 나가.
커미션 백만 원 나갑니다.
네.
<laughs> 이렇게 또 우리한테라든가 우리 직원들한테 아니 또 신부들한테 신부한테라든가 이렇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싹 하세요.
맞아.
괜찮아요.
아, 먼저 신부한테 어,
음. 음.
선택해줘서.
저를 선택해줘서 어, 고맙고
음.
응,
앞으로 좀 힘을 합쳐서 음, 행복하고 잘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노력.
노력한다고.
Anh ấy rất cảm ơn vì em đã đồng ý lấy anh ấy làm chồng. Sau này thì cả hai vợ chồng cùng cố gắng, ý là cả hai vợ chồng cùng ờ, hợp sức vào để sống ờ, cuộc sống thật là hạnh phúc em nhé.
Vâng.
Nè,
우리 신부도 신랑한테 한마디 하셔야지.
em có điều gì muốn nói với chồng không? Nói đi để chị dịch cho.
Ờ, em chỉ mong là anh ấy đối xử với em tốt. Ờ, em không biết nói gì hết.
À, 앞으로 자기한테 좀 잘해주면 좋겠어요.
아,
한국에 가가지고 다른 여자 만나, 만나지 말고 나만 사랑해줬으면 좋겠지요?
À, em cũng mong muốn là sau này chồng sang Hàn không gặp gỡ cô gái nào, không được lăng nhăng bên ngoài, chỉ yêu thương một mình em đúng không?
Vâng.
네.
예, 그리고 이제 그러더라고. 한국에 가면은 신랑이 정상적으로 생활을 하더라도 굉장히 그것 때문에 힘든 모양이에요.
음.
의, 저, 의부증.
아, 혹시 또 다른
예. 그러니까 어떤 그, 어, 어떤 그 틈을 안 보여야 돼.
음,
내가 그런 것을 가끔 보거든요.
의심 안 가게. 음.
예, 그리고 이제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회사를 꼭 통해야 됩니다. 예, 그러면은 신랑이 해결한 것보다는 훨씬 말하자면 신, 신랑한테는 해가 안 가요.
네네. 문, 문의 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제 신부한테 말씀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이, 어, 신랑이 왜?
Tắt điện thoại đi em ạ. 아, 전화 와가지고 소리 끌라고요.
아, 저기, 저, 저, 어, 고장, 신, 저, 신랑이 예를 들어서 우리하고 계약을 한 거예요.
네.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용돈이라든가 모든 것들은 우리를 통해서 나가게 돼. 근데 어떨 때는 우리 통하지 말고 신랑한테, 신부한테 바로 이렇게 보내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신부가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돼.
네. Ờ, em ơi chị bảo nhá, chồng em ấy là trước lúc về Việt Nam là hợp đồng với công ty chị rồi, tất cả ừm, mọi thứ cho đến khi em sang Hàn là công ty sẽ chịu trách nhiệm toàn diện, phải thông qua công ty hết, dù có chuyện gì, có chuyện lớn, chuyện bé, tiền bạc là thông qua công ty hết. Nên là sau này hàng tháng anh sẽ gửi tiền về thông qua công ty, em phải thông cảm điều đấy nhá. Đừng nói với chồng tại sao cái gì anh cũng bảo với công ty, tại sao anh phải gửi tiền thông qua công ty là không được nhá.
알았죠?
네.
예. 그리고 이제 우리는 한 가족이 됐잖아요.
네, 네,
우리 이 인연은 어, 평생 가는 거예요. 여, 영진 씨 소개한 사람, 신부 소개한 사람은 우리가 잘 살아야 되잖아요.
네,
우리도 계속 잘 살 수 있게끔 이렇게 계속 이제 꾸준히 지원해주고 서류할 때도 계속 여기 결혼만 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네,
그 뒤로도 계속 이렇게 관리를 해 나가는 거거든요.
예, 네,
보통 한 육 개월, 칠 개월, 팔 개월 정도 걸려요.
네,
그러니까 그 동안에 뭔 일이 있건가 또 이렇게 어려움이 있을 때는 항상 회사하고 상담해 주고요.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어, 잘 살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또 당부 말씀 있으면 해주시죠.
저, 뭐, 저 또 회사에 그래도 감사 말씀 드리고, 예,
예,
예, 뭐 하세요.
아까 말 안 했네요.
예,
<laughs> 그,
네.
하세요.
그래, 다들 좀 따뜻하고 친절하게 남의 일 같지 않게 그래도 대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지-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영진 씨 좋은 인연 만났으니까 어, 어차피 이제 점 하나 찍었으니까
예.
네,
예.
끝까지 같이 만들어 가게요. 그리고 이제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나랑 톡하면서 있는 그대로 이렇게 할 거니까 항상 신부한테 이렇게 어, 뭐 묻지 말고 돈 있냐 어쩌냐 이런 묻지 말고 회사에 이렇게 이야기해라 뭐든지 이렇게 하시게 그렇게 하게요.
네, 네.
이 순간을 말합니다. 뭐라고 하냐면은 요 화선지에다 점 하나 찍은 것이다. 이제, 이제, 이제 시작인 거예요.
아, 이제,
어, 이제 시작 우리가.
예.
이제 채워 나가야 되네.
예.
예.
어떤 사람은 이 결혼도 있고 그러는데 신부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아, 아,
신랑도 마찬가지거든요. 똑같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금부터 차근차근 보면서 서로 알아가는 거예요. 알아가는 거. 얼마든지 중간에 깨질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지금부터 저- 더 잘하셔야 돼. 물론 잘하시겠지만은 일단 이렇게
네,
네,
어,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일단 우리가 또 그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이렇게 계속 챙겨 드릴 거니까 그렇게 하셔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이거 용돈 신부한테
<laughs>
네, 삼백 달러.
주세요. 거기짜리 성경한테
예.
Em ơi, đây là tiền tiêu tháng này
삼백 달러 주세요.
어.
nhá. Tháng đầu tiên chồng sẽ cho ba trăm đô để tiền tiêu cho em. À, ngày đúng ngày cưới tháng sau là em qua đây sẽ lấy tiền tiêu nhưng là ba trăm nghìn won nhá. Không phải là ba trăm đô, từ tháng sau là ba trăm nghìn won nhá. 네, con phải cảm ơn chồng em.
그 돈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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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육백 달러에서 팔백 달러 그 속에 포함된 삼백 달러입니다.
<laughs> 첫 달 생활비.
아시겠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돈이 포함된 돈이다. 그리고 나머지 돈은 뭐 처갓집 갈 때 막 썼었죠? 쇼핑도 하고, 예? 예, 그런 돈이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cảm ơn em, cảm ơn
예.
고맙습니다.
vợ chồng em.